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이천이십삼 년 새해 일월에 신년 축복 가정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새해를 맞은 우리 모든 가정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설 수 있도록 가정의 고백을 함께 하겠습니다. 일. 우리 가정은 하나님만 믿고 섬깁니다. 이. 우리 가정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에 있습니다. 삼. 우리 가정은 성령님의 인도에 평안합니다. 찬송가 오백오십 장, 오백오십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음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십일 장 사 절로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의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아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가정에서 나눌 말씀의 제목은 명령대로 끊읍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언제나 그렇지만 한 해의 마지막에서 보게 되면 참 많은 일들이 한 해 동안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지요.
이천이십이 년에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코로나는 해소되지 않은 상황 가운데 전쟁이 발발했고 그 전쟁의 여파는 경제적으로 많은 문제들을 야기시켰으며 또한 코로나로 인한 혼란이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경제적인 문제가 가중되어지고 여러 가지 일들이 복합적으로 영향을 주면서 많은 경제적 어려움들이 시작되었고 올 한 해가 이렇게 시작되었지만 그저 소망을 갖기에는 많은 어려움들이 보여지는 그런 시작을 우리가 하고 있게 되었습니다. 새해가 시작됐지만 소망에 서기 어려운 것은 여전히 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또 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많은 어려움들이 예상되는 바 소망을 갖고 있는 우리다, 우리로 살기에는 여전히 참 많은 것들이 부담되고 염려되고 근심일 수밖에 없는 새해 시작이지만 소망보다는 두려움이 조금 더 앞서는 그런 시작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새해에 오늘 우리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 소망에서는 교회요 가정이 되시기를 참으로 바라고 원합니다. 왜냐하면 눈앞에 보이는 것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오늘 말씀은 이렇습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에 그 가나안에는 토착 주민들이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총칭해서 가나안인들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요. 이 가나안인들은 어, 말 그대로 우상을 섬기던 그 당시 그 일대에서 가장 악한 존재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악한 존재들이 있는 그곳, 그러나 세상적으로는 가장 기름진 그곳에 이스라엘로 터전을 삼게 하시려고 이제 그들을 진멸해야 되는데 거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그 사람들은 참으로 강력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이 본문의 배경이 되고 있는 사건은 무엇이냐면 어, 히위 족속, 기브온 족속 중에 히위 족속만이, 기브온 거주민들 중에 히위 족속들만이 이 이스라엘에게 투항을 했고요. 그들만 이스라엘 편에 섰고 나머지는 다 지금 이스라엘 대적이에요. 근데 그 한 나라들만 대적하면 어떻게든 싸워보겠지만 모든 왕들이 다 일어선 거예요. 가나안의 모든 왕들이 다 일어섰고 이제 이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서 모두가 연합전선을 펼쳤습니다. 그 오늘 말씀에도 있습니다만 얼마나 많은지 해변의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다라고 사 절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얼마나 많은 그 인파, 그 군대들이 모여 있고 병거도 많고 말도 많으니 얼마나 눈으로 보기에 두렵고 또한 어려움이 예상되었을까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것이 두려운 것뿐인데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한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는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 오늘 새해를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선광교회 가정들이 현재 들려오는 뉴스들과 세상의 소식을 들으면 참으로 두렵고 염려되고 근심되는 일들이 천지인데, 눈앞에 환히 보여지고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믿음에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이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말씀 여호수아서 십일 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일으키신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가나안 전부를 한 번에 진멸하시려고 그 모든 열왕들에게 하나님께서 일부러 마음을 일으키신 거예요. 이스라엘에 대한 이 마음을 일으켜서 전쟁을 하게 만드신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계획은 이거예요. 바로 모든 가나안 거류민들이 한꺼번에 일어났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이 가나안 전부를 진멸하게 하시는 그 계획을 하나님께서 세우셨고 그 일을 지금 진행해 나가고 계신 겁니다. 물론 이스라엘도 여호수아도 이 계획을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어떻게 사람이 이해하고 어떻게 사람이 인정하고 어떻게 사람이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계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했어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고 전쟁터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당시 그 수많은 가나안 거류민들이 무기와 병기를 들고 말과 병거를 가지고 나와왔을 때, 해변에 모래와 같이 많은 그 병력들이 일어났을 때에 그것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호수아의 눈은 대적에 있지 않았고 바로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바라봤다라는 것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이 새해의 시작 저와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바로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자가 믿음으로 행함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 두려운 것이 보이면 우리는 결코 앞으로 나아갈 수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을 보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을 보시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눈앞에 무엇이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강력은 그 모든 것을 파괴하시고 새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 어떤 것들이 강력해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보다 더 강력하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은 오히려 그 강력한 것들이 우리의 도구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 기억하시면서 우리 모든 선광의 가족들, 우리 모든 가정들은 바로 믿음으로 보고 믿음으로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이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이 말의 핵심은요, 바로 여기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가나안 일들을 몰살시키실 것이다. 그러니 그 후에 이것을 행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승리가 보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명령을 들었을 때는 아마 웃음밖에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바라보고 있던 여호수아는 이 말씀을 듣고 새겼어요. 여러분, 가장 위험할 때가 언제일까요? 바로 안심할 때가 가장 위험할 때인 것입니다. 모든 가나안 일들이 몰살됐을 때 이스라엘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여호수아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대적이 죽었으니까 끝났다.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요, 믿음으로 한 번 승리했다고 해서, 믿음으로 한 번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를 누려서 세상을 이겼다고 해서 거기에 안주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했을 때에 이 제자들이 가서 전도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돌아와서 얘기합니다. 우리들이 얘기했던 이 귀신들이 떠나가고 질병이 낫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것보다 너희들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말씀을 하셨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잠깐의 승리에 취하면 안 돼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로 소망을 두고 이 새해를 시작하고 그것으로 멈춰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소망을 갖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갖는 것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더 중요한 것은 그 소망을 지키는 것이요, 그 소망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의 명령대로 믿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끊어버려야 합니다. 바로 세상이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화목한 것을 방해하는 수많은 요소들을 우리에게 던지거든요. 그 모든 요소들을 끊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처럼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사를 수 있도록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끝까지 소망을 지키는, 믿음의 행함에 있어서 인내를 온전히 지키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바로 이것이지요. 이 새해 시작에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우리가 나아갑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의 신앙의 고삐를 바짝 당겨야 됩니다. 오직 믿음의 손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을 붙잡아야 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 유혹을 던질 겁니다. 우리에게 계속 시험할 것입니다. 우리를 계속 걸고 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내도록, 하나님과 화목한 자가 되지 않고 하나님과 불편한 관계가 되도록 계속해서 우리를 시험할 것입니다. 오늘 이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런 것을 던질 거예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의심을 불러일으키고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을 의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세상의 강력을 의지하도록 우리를 계속해서 유혹할 것입니다. 세상에 잠시, 세상이 잠시 보여주는 아주 허망한 기쁨들을 가지고 우리를 잠재우려고 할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저와 여러분들은 끊어내셔야 합니다. 세상에 속지 않도록 어리석음을 끊으십시다. 세상에 자랑, 세상에 자랑하는 강함에 속지 않도록, 그 강함을 의지 않도록, 의지하지 않도록 모든 교만을 끊어내십시다. 그리고 세상이 잠시 맛보여주는 그 허망한 기쁨에 잠들지 않도록 게으르지 않는, 게으름을 끊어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십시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방해하는 모든 요소를 끊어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게 되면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서 그 승리가 계속되게 하시며, 승리케 하신 하나님께서 승리를 지키심과 더불어 승리의 기쁨이 우리를 떠나지 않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새해의 시작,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 중요하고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하나님의 손을 끝까지 잡을 수 있도록 방해되는 요소들을 끊어내는 노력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된다면 하나님과 화목한 우리, 세상이 감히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하고요, 세상 가운데 감히 우리는 그 세상의 불에 타져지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이 어떤 공격을 한다 해도 우리는 결코 타지 않으며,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향해 달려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는 자들이 아니라 이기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이 새해의 시작에서 우리 믿음의 가정들에게 권면합니다. 하나님께로 소망을 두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두려워하지 마세요. 세상을 보지 마시고 하나님을 보세요. 아들을 주신 하나님을 보세요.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나아가십시다. 믿음으로 나아가면서 하나님의 손을 자꾸 놓치게 만드는 수많은 요소들, 여호수아가 말 뒷발의 근육을 끊어버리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도 끊어버려야 합니다. 유혹을 끊어버려야 됩니다. 교만을 끊어버려야 됩니다. 게으름을 끊어버려야 됩니다. 어리석음을 끊어버려야 됩니다. 오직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를 따라서 모든 하나님과의 화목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끊어버리시는 이 새해 시작점이 되시어서 승리를 누리시고 승리로 기뻐하시고 승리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우리 선광의 가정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새해를 저희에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이천이십삼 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두려운 일들이 참으로 많지만 두려운 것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소망이 되어주시고 이 소망이 계속될 수 있도록 성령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의지할 때 주님 친히 행하여 주시어서 저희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이김 가운데 절대로 교만하지 않고 세상 가운데 절대, 절대로 게을러지지 않고 세상 속에서 결코 잠들지 않는 성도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내는, 하나님과의 화목을 파괴하는 세상의 모든 시도에 어리석게 넘어가지 않고 지혜로 서서 오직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만을 붙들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가 어리석을 때에 지혜로 가르쳐 주시며 저희가 부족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에게 힘이 없을 때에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새해를 시작하는 저희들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모든 것을 끊어내겠사오니 하나님께서 저희의 모든 승리의 이유가 되어 주시옵소서. 승리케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칠십 장, 오백칠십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삼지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뒷면의 기도 순서에 따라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신년축복 가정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새해의 시작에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우리 선광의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한 해의 시작, 우리 두려워하지 맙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주셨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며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되어 주시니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가 되시고 절대로 이 세상의 유혹에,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일들에 흔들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만을 강하게 붙드셔서 이천이십삼 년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